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20장, 민수기 20장 1절부터 13절까지인데 2절부터로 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제가 읽겠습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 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이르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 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금 민수기를 읽고 있습니다. 우리 온 성도들이 민수기를 읽으면서 지금 묵상을 계속하고 있죠. 어제가 민수기 20장이었는데 어제도 우리가 은혜를 많이 받았지만 오늘 우리 온 성도들하고 같이 민수기 20장에 있는 이 모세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서 한 번 더 제가 설교를 합니다. 이 민수기 20장과 19장은요, 37년의 차이가 있습니다. 민수기 19장까지는 이제 막 애굽에서 나와서 3년 정도의 기간이 흘러간 거예요. 그 다음에 민수기 20장에 들어가서는 40년째, 이제 왜 40년째가 됐냐 하면 아론이 죽습니다. 아론이 죽는데, 민수기 20장을 다 읽어보세요, 여러분. 아론이 죽는데 그때 아론의 나이가 123세 이렇게 나오죠.
모세와 아론의 나이 차이가 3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80세 때 이제 광야에서 소명을 받죠. 모세가 소명을 받고 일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그때 형의 나이가 83세였어요. 그리고 40년이 지났으니까 지금 몇 세? 123세가 된 거예요. 그래서 37년의 기간이 지나갔는데 이제 곧 가나안 땅에 진입하려고 하는 이런 순간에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러는 가운데에 모세가 누이 미리암을 잃게 됩니다. 슬프겠죠. 어머니 같은 미리암이었어요. 자기를 키워준 미리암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는 사이에 와서 위로를 하기는커녕 뭐라 그러냐면 물이 없다고 불평불만을 합니다. 화나겠죠. 저 같아도 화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슬퍼 죽겠는데 와가지고 나한테 불평하고 불만을 해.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바로 므리바 사건이에요. 그리고 또 이 민수기 20장에 정말 슬픈 사건들이 너무 많아요. 네 가지나 됩니다. 에돔 왕의 거절 때문에 에돔 땅을 지나가지 못하게 됩니다. 에돔 왕한테 가서 모세가 그럽니다. 우리가 형제지간인데 에돔은 에서의 후손들이에요. 이스라엘은 누구의 후손? 야곱의 후손. 그러니까 둘이 형제지간이잖아요. 그러니까 공손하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모세가 내가 이 땅을 거쳐 지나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텐데 우리 민족이 한 길로만 곧장 갈게. 한 길로만 쫙 가는데 니네 우물도 안 마시고 포도도 안 따먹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한쪽으로만 쫙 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해줄래? 그랬더니 no 그럽니다. No. 참 화가 나겠죠. 나 같아도 화날 것 같아. 아, 그냥 한쪽으로 가겠다는데 그래도 안 된대. 이런 일이 벌어져요. 이러는 사이에 이 므리바 사건이 터지는 거예요. 모세는 정말 마음이 힘들었을 겁니다. 40년 동안 광야에서 300만 백성들을 먹였어요. 불기둥, 구름기둥, 만나, 메추라기. 또 시내산에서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인류 최고의 법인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오합지졸 같은 백성들을 대민족 국가로 형성을 한 위대한 지도자입니다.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이런 일 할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대업을 이뤘어요. 근데 가나안 땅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너 못 들어가 그러는 거예요. 너 못 들어가. 얼마나 마음이 슬펐겠어요. 12절에 보면 너희는 이 총회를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120세가 되어 죽기 전에 비스가 산꼭대기에 올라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쫙 보여주십니다. 아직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 근데 그래서 그 신명기 3장 26절에 보면은 모세가 부탁을 해요. 하나님, 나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런 지하에 거절하시면서 뭐라 그러냐면 나한테 두 번 다시 그런 얘기 하지 마 그러십니다. 3장 26절에 이렇게 말해요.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그럽니다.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심각한 형벌을 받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정말 심각하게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내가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모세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연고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진노하셨다라고 거듭거듭 말합니다. 나 때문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이에요. 신명기 1장 37절에 여호와께서 너희의 연고로 내게도 진노하사 가라사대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해요. 신명기 3장 26절에 여호와께서 너희의 연고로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너희 때문에 하나님이 내 말 안 들으시네, 이 얘기예요. 여기서 너희란 광야에서 계속 살아온 사람들에다가 플러스 신세대들까지 있는 겁니다. 이 신세대나 구세대나 행동하는 거나 말하는 거나 변화가 없네. 아버지한테 배운 거 그대로 하는 거예요. 조상들한테 배운 거 그대로. 이 누이 미리암을 잃고 슬픔에 잠겨있는 이 모세와 아론을 위로를 하기는커녕 아주 직설적으로 말합니다. 3절에서 5절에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가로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죽었다면 좋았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를 이 광야로 인도하여 올려서 우리와 우리 짐승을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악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그런 줄 누가 모르나? 다 어때? 다 어때? 신세대나 구세대나 죄성은 동일해요. 3500년, 4000년 전이나 오늘날이나 죄성은 동일해요. 40년 동안 일하고 수고한 모세를 향해서 돌을 들어 쳐 죽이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일을 당할 때 모세 아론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항상 그래왔어요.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20장 6절 말씀에 모세 아론이 총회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엎드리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시네. 하나님이 나타나셔요.
저 같으면은 엎드려서 그렇게 기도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이 사람들 혼 좀 내주세요. 그냥 놔두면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 이 버릇 없는 이 사람들을 좀 혼 좀 내주세요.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모세는 온유한 사람이라 그렇게 기도하지 않고 그들의 불평불만을 그대로 올려드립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응답을 하세요. 모세야, 너는 네 지팡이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총회를 모아라. 총회를 모으고 너희는 그 목전에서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잘 들으세요. 반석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명하여 물을 내라. 때리라 그랬어요? No. 명하여 물을 내라. 그런데 모세 아론은 총회를 반석 앞에 모으고 이렇게 말합니다. 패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요즘 말로 하면 제가 조금 욕을 좀 할게요. 야, 이 나쁜 놈들아. 너희들이 지금 나한테 덤벼? 나한테 지금 반역을 해? 물 달라고? 그럼 내가 한번 물 줄까? 물 줘볼까? 내가 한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싫어하셨어요. 하나님 이걸 싫어하셨어요. 그래서 이 물을 칭하여 물이 므리바 물이다 그럽니다. 이 므리바라는 뜻은 서로 싸웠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세하고 민족하고 싸운 겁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 38년 전 자기 조상들이 10명의 불신앙 정탐꾼들을 따라서 모세를 대적했던 바로 그 시점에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모세는 결국 반석을 두 번 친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엄청난 벌을 받게 됩니다. 죄를 지은 건 이스라엘 백성인데 벌은 모세가 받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지도자이기 때문에. 지도자가 다 책임져야 돼요. 이게 문제예요. 지도자가 다 책임져야 돼요. 모세 억울할 것 같지요? 아닙니다. 지도자 왜 세우는데? 그러라고 세운 건데. 죄가 없이는 벌이 없어요. 우리 이 사건에서 모세의 세 가지 죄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죄가 나에게 해당이 될 수가 있어요. 오경환 목사한테 해당이 될 수 있다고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해당이 될 수 있어요. 첫 번째, 분노를 통제하지 못한 죄가 있습니다. 모세는 분노를 통제 못했어요. 신세대, 구세대 동일하게 자기한테 덤비는 거에 대해서 분노했어요. 사람이 화나는 거야 할 수 없는 일이지만 분노는 통제가 될 수 있어야지 됩니다. 통제된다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말과 행동으로 통제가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말과 행동으로. 성급하게 입술로 토해내면 안 됩니다. 이거예요. 시편 106편 32절에서 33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그들이 또 므리바 물에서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으므로 그들 때문에 재난이 모세에게 이르렀나니 이는 그들이 그의 뜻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망령되게 말했어요. 망령되게. 모세가 아주 성급한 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분노를 터뜨린 겁니다. 이거요, 터뜨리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확 터져나오는 거예요. 성질이 나면 그걸 즉시로 풀어야 했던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인간적인 약점 딱 한 가지 갖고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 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한테는 무슨 약점이 있을까? 그것이 분노가 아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출애굽기 2장에서 모세가 히브리인을 쳐버렸어요. 그래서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땅에 묻어버렸어요. 왜? 분노를 못 참겠어. 내 민족을 쳐? 너 죽어볼래? 그냥 죽여버렸어. 그것 때문에 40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 쫓겨나가지고 살잖아요. 출애굽기 32장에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두 돌 위에 새겨진 십계명을 받았는데 내려와 보니까는 금송아지 세워놓고서는 춤추고 놀고 자빠졌네. 그야말로. <laughs> 그러니 어떻게 확 집어던져. 못 참네. 집어던져버렸어요. 십계명. 하나님이 할 수 없이 두 번째 또 만들어주십니다. 모세가 분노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는 인간적 약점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때로 사람들이 그래요. 의로운 분노도 있습니다. 의로운 분노? No. 성경의 분노가 예수님의 분노가 두 번이 나옵니다. 한 번은 예루살렘에서 장사치들, 그 장사치들 두들겨 다 패가지고 다 내쫓는 이런 장면이 나오죠. 두 번째는 뭐냐면 바리새인들이 자기들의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믿음을 무기로 삼아가지고 선한 사람들을 권세를 부려가지고 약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선한 사람들이 믿음이 안 생기네. 이걸 보고 주님이 분노하세요. 이 약한 바리새인들아 그러세요. 야고보 1장 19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그랬어요. 그렇죠? 말하는 거 빨리 하면 안 돼요. 한번 꿀꺽 삼키고 생각해 보고 말해야 돼요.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는데 모세가 성질을 내고 그걸 통제하지 못해서 벌을 받은 거예요. 얼마나 손해입니까? 에베소서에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그랬어요. 분이 얼마나 나쁜 건지. 모세는 그 분노를 올바로 통제하지 못해서 벌을 받습니다. 어떤 부부가 부부싸움을 하는데 이 부부들은요, 두 사람이 다 똑같대. 한번 싸우기 시작하면은 그냥 들러붙어서 단 5초도 견디지 못하고 싸운대요. 그래서 하루는 아내가 그랬답니다. 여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이렇게 다투며 평생 살 수 없잖아. 우리 한번 정신과 의사를 한번 찾아보자 그랬대요. 병원에 갔습니다. 정신과 의사가 얘기를 다 듣더니 잠깐만 기다리세요 그러더니 가서 약을 지어갖고 옵니다. 노란 물약을 한 통을 딱 들고 왔어요. 그리고는 화가 날 때마다 이거를 세 스푼을 드시는데 한 스푼 먹고 몸에 완전히 흡수가 되고 난 1분 정도 기다린 다음에 한 스푼 먹고 이렇게 세 번을 드세요. 그러면 절대로 안 싸울 겁니다. 두 분이 같이 드세요 그랬대요. 화가 나서 싸우려고 할 때마다 약을 먹습니다. 이 약을 먹고 그리고 나니까 3분간 견뎌야 되잖아요. 싸워야 되는데 3분 동안 기다려야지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는 화가 풀어지더래. 야, 이거 참 좋은 약이네. 그래가지고 다 먹고 난 다음에 의사한테 찾아갔대요. 약 한 병만 더 주세요 그랬더니 그거 오렌지 주스인데. 먹고 마시고 있는 동안에 싹 가라앉아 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 이야기처럼 우리가 참을 수 있어야지 된다. 모세가 이 약 먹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렇죠? 잠언 16장 32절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그랬어요. 자기가 자기를 다스릴 줄 알아야지. 두 번째, 모세의 죄가 교만죄입니다. 모세 사실은 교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민수기 12장 3절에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아, 이거 하나님이 해주신 말씀이에요. 너는 지상의 모든 사람보다 온유하니 더 온유해라. 너는 제발 좀 온유해야 된다. 아마 이렇게 말씀하시려고 하셨던 것 같아. 제가 생각할 때. 더 온유해지라고. 근데 이 겸손한 모세의 마음속에 순간적으로 교만이 들어가서 그랬을 것 같습니다. 순간적으로. 10절 말씀에 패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내가 한번 줄까? 자기가 준대. 내가 물을 내랴. 우리가 물을 내랴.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모세와 아론이 물을 만들어 주는 것 같이. 이거 물을 누가 주는 건데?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계시고 모세가 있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난 것이지, 하나님께서 안 계시고 모세와 지팡이만 있었다면 기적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순간에 모세의 말을 들으면 마치 모세와 아론에게 능력이 있어서 반석에서 물을 쳐내는 것 같이 들려요. 교만이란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도 내 힘으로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에요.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 없어도 내가 내 힘으로 얼마든지 내일 다 할 수 있어. 왜냐하면 나 똑똑하거든. 나 능력 있고 나 힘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 교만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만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순간순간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전적으로 의지할 때. 그렇죠? 그러지 않으면 결국엔 패망이 옵니다. 그럼 사람이 천성적으로 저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야, 천성적으로 저 사람은 좀 교만한 사람이야, 이럴까요, 여러분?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자기가 그렇게 훈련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언제나 겸손한 인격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갑자기 운전하고 가는데 앞에 와서 쫙 사람이 낄 때, 차가 와서 낄 때 성질 안 나는 사람 없어요. 다 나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어떻게 하라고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굉장히 바쁘신가 보네요. 그냥 그래야 돼. 그러지 않으면 창문 내리고 그냥 막 너 죽고 싶냐 막 이러면 싸움이 된단 말이에요. 자기가 그렇게 훈련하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나 겸손한 인격 갖게 해달라고 기도를 계속 해야 돼요. 성도의 기도 중에 가장 중요한 기도가 뭐냐면은 나의 성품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거예요. 내 성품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프리카의 선교사였던 정말 위대한 선교사라고 하는 슈바이처 박사가 선교를 다 끝냈습니다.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소식이 왔어요. 그랬더니 지역 신문사에서 싹 모였어요. 기자들이 다 모이고 기차를 타고 마을에 도착을 할 때 전부 사람들이 막 플랜카드 들고 기자들은 사진기 들고 그리고 모였어요. 1등석에서 내릴 줄 알았더니 1등석에서 안 내리네. 그럼 2등석에 있나? 그랬더니 2등석에서도 안 내리더래요. 그러면 3등석이네. 그러면서 막 갔더니 제일 꼴찌로 내리는 거예요. 슈바이처 박사가. 그러면서 기자들이 물었답니다. 아유, 그 박사님 1등석에서 오실 줄 알았어요. 근데 왜 이렇게 3등석을 타고 오세요? 그랬더니 슈바이처 박사가 뭐라 그러냐면 4등석이 없어서. 여러분, 이건요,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훈련하니까 그게 되는 거예요.
저절로 되는 게 아닙니다. 겸손은 사람을 위대하게 만들고요. 사람이 겸손하면 그 인생 앞길에 존귀함이라는 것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인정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 그 사람이라면 가능해. 그 사람은 할 수 있어. 내가 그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이야. 그 사람은 절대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아. 하나님만 의지해. 세 번째 죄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죄입니다. 20장 24절에 보면 아론은 그 열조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연고니라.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거역했답니다. 어떻게 거역했어요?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 그랬는데 두 번을 쳤어. 이거 거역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반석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반석에서 나온 물, 그렇죠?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아, 반석이 예수님이셨네. 3500년 전에 있었던 그 사건은 그리스도를 표방하는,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사건이었던 거예요. 그럼 모세가 누구를 친 거예요? 반석을 쳤네. 예수를 쳤네. 예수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명하여 물을 내라 분명히 그러셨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자기 생각만을 의지했어요. 모세의 생각은 아마 이와 같았을 거예요. 하나님, 출애굽기 17장에서는요, 쳤더니 나오던데요. 내 경험에 의하면 치니까 나오던데요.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치면 나올 거예요. 뭐 잘못된 거 있겠어요? 내 경험으로 보건대 그건 분명히 치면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를 의지했습니다. 이 반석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몰랐어요. 모세는요, 무조건 순종만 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무조건 순종하시는 분이세요. 무엇이든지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행하셨어요. 내가 그리 할 수 있지만 안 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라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도망갈 수 있지만 안 한다. 왜냐하면 십자가 지고 죽으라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모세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갑니다. 통제되지 않는 분노, 순간적인 교만함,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거역함. 모세가 지은 죄가 보통 죄예요? 어마어마한 죄예요. 하나님이 그걸 알고 계셨어요. 너는 못 들어가. 하나님, 내가 누군데요? 내가 모세 오경 쓴 사람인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쓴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 데리고서는 40년 동안 살아온 사람, 바로 앞에서 10가지 재앙을 드러낼 수 있었던 사람이 난데, 하나님 그래도 안 됩니까? No. 두 번 얘기하지 마. 안 돼. 이게 하나님의 심. 여러분, 하나님 두렵죠? 내가 그럴까 봐 그래요. 내가 그럴까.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4장 17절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은 언제나 하나님의 집으로부터 시작된다 그래요. 하나님의 집으로부터. 하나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이 어떠하며 그랬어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심판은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부터 시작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세상. 우리가 세상을 보면서 세상이 죄가 많다라고 말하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먼저 우리에게서부터, 그 다음에 세상, 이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나쁘다고 비판하기 전에 먼저 나를 바라봐야 돼요. 내가 예수님 잘 믿고 있는가? 하나님의 심판 언제나 높은 직분에 있는 사람들부터 시작이 됩니다. 목사부터 시작이 돼요. 목사부터. 그 다음에 장로, 그 다음에 권사, 그 다음에 집사, 그 다음에 평신도, 그 다음에 세상에 있는 사람들. 따라서 높은 직분을 갖고 있는 분들일수록, 책임감을 갖고 있는 분들일수록 하나님 앞에 더욱 똑바르게 서 있어야 돼요. 이 세 가지 죄를 지면 안 돼요. 저와 여러분, 이 세 가지를 날마다 버리고 반석에서 나오는 생수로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을 말씀과 성령으로 채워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